언니 왜 유튜브 이름을 라온스럽게로 했어요? 나 졸려 보이는 게 아니라 지금 눈이 좀 풀린 것 뿐이야. 펠레고 빠졌어요?
지상파 진출할 계획 있으신가요?
이거는 제가 아무 데도 얘기한 적이 없는 건데. 안녕하세요, 사랑둥이 라둥이 여러분. 오늘도 라온스럽게 이라온입니다. 네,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여러분 드디어 라온스럽게 채널 실버 버튼이 도착했습니다. 아니, 내가 예전에 받았을 때는 되게 늦게 왔거든? 근데 요즘 엄청 빨리 오더라고. 네, 제 본 채널에 이어서 두 번째 실버 버튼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라둥이 분들이랑 함께 실버버튼 unboxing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셨던 가벼운 알코올과 함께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 술방! 네, 학생인 라둥이 분들은 음료수를 준비해주시고요. 성인 라둥이 분들은 네, 다들 준비되셨나요?
소주 2병 준비했습니다.
야, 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누님.
Go go! 술 안 마시는 분들은 그냥 보면 돼요. 나 주량? 오늘 방송에서 확인하세요. 자, 드디어 최초 공개하겠습니다. 짜자잔! 실버 버튼이 왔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랑 열어보려고 테이프를 까지도 않았어. 나이프를 준비해줬을 거예요. 우! 드디어 두 번째 실버 버튼이야! 짜잔! 한국어로 왔어. 채널 구독수가 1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중 극소수만 달성한 엄청난 기록입니다. 유튜브의 구독자 수 10만 명을 달성한 사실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 성과의 의미를 잊지 않고 되새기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유튜브 CEO님 감사합니다. 수자님.
짝짝짝짝.
허, 대박! 이건 뭐지? 이건 아니고. 우와, 진짜 신기해. 완전 달라졌네? 훨씬 더 가벼워졌어. 라온스럽게 Be Like Raon Lee 10만 구독자 축하. 우와, 근데 진짜 예쁘다. 이렇게 올지 몰랐어요. 어잉? 네, 여러분, 제가 5년 전에 제 본 채널에서 받은 실버 버튼이 있거든요. 자, 5년 전 실버 버튼은 이렇습니다. Raon Lee, congratulations. 이거 구리다고? 아니야, 나한테 얼마나 의미가 있는데. 이것보다 얘가 더 고급져 보이지 않나? 뭐 둘 다 예쁘긴 하지만 어쨌든 제가 10만 라둥이 분들과 함께 한다는 게 중요한 사실이죠. 사살? 자, 드디어 라온스럽게 채널에 실버버튼 unboxing 완료! <laughs> 너무 빨리 끝냈네. 10만 축하합니다.
10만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라온스럽게 채널 100만까지 가자.
자, 얘들아, 이제 술 먹방을 하면서 1년 동안의 라온스럽게 채널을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자, 얘들아, 잠깐 기다려봐. 내가 가져올게. 짜잔! <laughs> 자, 여러분, 제가 먹을 술은 요거입니다. 어제 술방한다고 이거를 준비했어. 제가 모스카토 와인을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 딱 적당한 크기인 것 같아. 큰가?
때릴 거야?
자, 그래서 오늘 모스카토 와인과 함께 먹을 안주는 후르츠 치즈입니다. 자, 한번 따볼까? 오, 아주 그냥 청량한 소리가 났어요. 그쵸?
자, 우리 여러분 짠 할까요?
행님 술 드시기 전에 건배사 해주십시오.
자, 건배사 하겠습니다. 건배사. 오바마. 오직 바라고 마음먹은 대로 짠. 아, 이거 맛있네. 와인은 모스카토다. 오케이?
술겜은 안 하실 건가요?
아니, 술게임 혼자 해야 되잖아. 물을 걸 물어. 자, 한번 라온스럽게 1년을 한번 돌아봐 볼까? 처음 시작했을 때는 많이 어색했던 것 같아. 그냥 영상 찍는 것 자체가 익숙하지가 않잖아요. 조금 걱정도 많이 됐고 어떻게 찍어야 될지 되게 고민도 많이 됐었는데 지금은 너무 편하고 너무 재밌어. 그리고 브이로그 채널 덕분에 제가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라둥이 분들이랑 좀 더 소통하고 그런 유대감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채널 굉장히 감사합니다. 와, 그러면서 진짜 두 번째 실버 버튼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laughs> 유튜브 인생 2회차. 진짜 2회차인 것 같은 기분이에요. 근데 그 2회차가 너무 새로워. 노래 채널뿐만 아니라 브이로그라든지 다른 채널에서 10만 구독자를 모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에 너무너무 벅차오르고 감동이 있고 그랬습니다. Cheers!
라온 언니 덕분에 저도 즐거운 인생을 살고 있어요.
우리 그랜님 진짜 오래된 라둥이 분이신데 앞으로도 쭉 가봅시다.
Hey, recently I was recognized as one of your fans for one of your great friends. Wanna see the clip?
Really? Okay.
Yeah, Luis Carlos. I was gonna ask you, because do you watch Raon streams?
Oh! No!
언니 호떡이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 뭔가요? 갖고 갈게요.
I love you! My heart. 화장품 바뀌었냐고? 약간 바뀌었어. 아이라이너를 되게 얇게 그리고 있고 색깔도 black brown인가? 그걸로 바꿨어요. 얘들아, 나 한 잔 더 마셔야겠어.
그숑, 마숑.
자, 건배! 자, 유튜브나 라온스럽게 질문 타임 가겠습니다. 소주 3잔 먹으면 완전 die die. 그리고 제가 여러분 알코올 알레르기가 있어요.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라온님 누나랑 해도 돼요? 누나, 형, 뭐 오빠 다 돼.
이모.
맞냐, мя옹냐옹아. 라둥이들을 어떤 말에 비유하자면 my everything. 내 삶의 이유이자 내 삶의 동기.
나는 스카이 다이빙을 도전할 생각이 있다. Yes or no.
완전 있어요. 잠깐만. 스카이다이빙? 아, 잠깐만, 잠깐만. 스카이다이빙이요? 잠깐만요. 난 패러글라이딩을 생각했어. 해보고는 싶은데 엄청난 훈련이 필요하겠지? 새로 추가된 버킷리스트? 아, 있어. 이건 제 바람이에요. 한국 애니메이션이든 일본 애니메이션이든 정식 OST로 한번 참여를 해보고 싶습니다.
한국 웹툰들이 일본에서 애니화도 되고 하니 정말 그중 한 작품에 한국어 및 일본어 둘 다 맡아버리시는 각이 나올 정도로 앞으로도 잘 되실 거예요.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이게 완전 내 버킷리스트야. 감사합니다. 저도 열심히 해야죠. 그 버킷리스트를 실현하기 위해서. 라온의 뜻이 뭔가요? 즐거운이라는 뜻입니다. 혀 꼬인다고? 아니거든?
혀 안 꼬이거든? 나 지금 안 취했거든? 아직은 멀쩡하거든? 유튜브 어떤 이유로 시작하게 됐나요? 이거는 내가 워낙 많이 알려드렸을 텐데 그냥 내 자신을 남기고 싶었어. 또
지상파 진출할 계획 있으신가요?
제 개인적인 바람은 하고 싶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이게 쉽지가 않은 게 옛날부터 일본 음악을 위주로 불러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받아들이기에는 아직 좀 이른 감성이라고 해야 할까? 그래가지고 기회만 있으면 저는 무조건 나가고 싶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무데도 얘기한 적이 없는 건데 예전에 한번 그런 프로그램에서 제의가 온 적이 있어요. 무슨 프로그램이라고는 얘기를 안 할게요. 되게 유명한 프로그램이야. 거기서 저를 섭외하시려고 요청 메일이 왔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겁이 좀 많았다고 해야 하나? 그래서 그때 출연 제의를 거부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지금 그런 제의가 온다면 바로 출연하겠다고 할 것 같아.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이들 섭외해주세요. <laughs> 나 약간 취하고 있어. 봐봐. 보여? 얘들아? 나 엄청 빨개졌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예요? 벌레, 귀신, 사람. 딱 이렇게 세 가지. 언니 왜 유튜브 이름을 라온스럽게로 했어요? 아, 이 질문도 꽤 많더라고요. 제가 옛날부터 인스타에 태그로 Raon Lee, 이라온, 라온스럽게 이렇게 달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 제 브이로그 채널을 만들자라고 얘기가 나왔을 때 이름을 어떻게 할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쌓여 있었던 그 라온스럽게라는 그런 데이터들도 많았고 라온스럽게라는 게 개성도 있고 제 자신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채널명인 거야. 그래서 라온스럽게로 했죠. 라온스럽게로 하고 싶은 컨텐츠가 있으신가요? 진짜 많지. 지금 당장 하고 싶은 건 제가 요즘 생방송을 진짜 많이 하잖아요. 이 생방송에서 재밌는 클립들을 따서 그 클립들을 라온스럽게 채널에도 올리는 거죠. 뭔가 썰을 푼다든지 아니면 재밌는 얘기를 한다든지. 이거는 우리 피디님이랑 우리 회사 관계자분들이랑 얘기를 해보고 결정을 해야 할 것 같아요. 힘들 때가 언제예요? 힘들 때는 제가 하는 유튜브 채널 운영에 있어서 그게 너무 일로만 되어버리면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본 채널 한번 쉬었었잖아요. 그 이유도 그거야. 너무 이게 일로만 느껴지고 뭔가 내가 즐기고 있다는 생각이 안 들어가지고 좀 리프레시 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자 한번 쉬었었어요. 근데 그렇게 쉬고 나니까 또 금방 괜찮아지더라고. 역시 <laughs> 내가 재밌어 하는 일은 이것뿐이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
와, 이야기 듣다 보니까 멋있어 보입니다.
내가 멋져 보이니? 고맙다. 언니 채널 하면서 자존감이 낮아진 적도 있었나요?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자존감이 낮아진 적은 없어. 근데 이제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자존감이 낮아질 때가 많긴 하죠. 자, 간만에 짠 할까? 짠! 라온스럽게 제일 기억에 남는 영상이 무엇이냐고 여쭤봐 주셨는데요. 지금 딱 생각나는 건 그거야. 세카이노 오와리 만났을 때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왜냐면 내가 유튜브 커버를 시작하기 전부터 너무 좋아하던 밴드였는데 정말 좋은 기회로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세카이노 오와리를 딱 만나러 갔는데 너무 너무 기분이 너무 이상한 거야. 아, 내가 지금 같이 있는 게 맞나? 유튜브 시작하기 전부터 듣던 이런 아티스트들을 내 눈앞에서 지금 진짜 보고 있는 건가? 완전 대박.
언니 개인 채널 2020년 최애곡은? 제 최애곡은 The Empress입니다. 바뀌지 않아. 코바솔로님이랑 콜라보할 때 어땠나요? 코바솔로님이 실제로 만났는데 되게 프로페셔널하게 보였어요. 그래서 너무 멋있었어. 와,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너무 재밌었어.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펠렉님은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라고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원래 펠렉 오빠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구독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연락이 오더니 자기랑 같이 콜라보 하자고 그러면서 그렇게 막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박, 펠렉 오빠가 나한테 연락을? 응? 펠렉 오빠 왔어요? 대박, 잠깐만, 펠렉 오빠 왔다는데? Hello 펠렉. Yo, 펠렉 오빠 여기 있다. <laughs> 오빠라는 거 알까? 어, 오빠 안다. <laughs> 오빠 안다. 대박. 펠렉 오빠. We talking about you. 펠렉과 내가 펠렉 왔다고 이거 보여주는 거야?
언니 호떡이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 뭔가요? 갖고 갈게요.
펠렉, I love you. Sorry 펠렉. 나 지금 완전 올라오기 시작한다. 여기 지금 여기 하나 올라왔다. 보이시죠? 이렇게 뭐가 하나씩 올라와. 아, 우리 이제 그거 하자. 라온스럽게 채널에서 보고 싶은 컨텐츠 뭐가 있어요? 아, 모동숲 하고 싶다고? 하, 나 모동숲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어.
라온당 명소.
라온 장명소. 제가 우리 라둥이 분들한테 닉네임을 지어드리거든요. 이 백점자님도 내가 지어줬잖아. 점자야, 감자 파는 전자. 아, 이삿집 소개. 이놈의 방송방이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커버곡 촬영 같이 준비하기 Get ready with me. 이것도 괜찮긴 하다. 내가 어떻게 화장을 하고 곡에 따라서 뭘 어떻게 준비하고 옷은 어떻게 고르는지. 라온님 춤 컨텐츠는 어떠세요? 제가 운동을 하려고 여러 가지 알아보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춤입니다. 춤 컨텐츠 한번 고려해보겠습니다. 춤을 못 추긴 하지만 진짜 많은 컨텐츠들을 추천을 해주셨네요.
A few moments later.
아, 묵은지 김밥 보니까 묵은지 김밥 먹고 싶다. 라면 먹어야겠어. 나 해장해야 돼 지금. 어? 나 아직 안 취했거든? 바보들아. 똑바로 앉을게. 얘들아, 너네는 라온스럽게 채널 어떻게 생각해? 어머, 호떡이 이런. 너무 재밌어요. 생겨서 행복해요. 사랑해요. 누나만 있으면 돼. 너무 최고예요. 등등. 그렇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구, 내 새끼. 나 졸려 보이는 게 아니라 지금 눈이 좀 풀린 것 뿐이야. 안 졸려 나 지금. 왜냐면 아까 나 자고 왔어. 안 취했어. 호떡이 향수.
제대로 취하셨군.
호떡아, 너 나한테 술 냄새 날 것 같아. 내려가 이제. 호떡아, 라면 좀 끓여와. 라면 끓여와. 이제 영상은 슬슬 마무리할까? 오늘의 결론! 실버 버튼은 예전 게 더 이쁘다. 라바. 네, 오늘의 실버버튼 unboxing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실버 버튼을 두 번째로 받았는데 다시 unboxing을 하는 게 감회가 새롭기도 했고요. 처음으로 이렇게 라둥이 분들이랑 진솔한 얘기, 재밌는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술이 들어가니까 약간 알딸딸해지면서 기분이 아주 좋네요. 이게 다 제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라둥이 분들 덕분이고 항상 컨텐츠 고민해주시는 PD님들 덕분입니다. 라온스럽게 1000만 가자!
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아래 구독 버튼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슝. 끝! 아, 라면 물! 잠깐만.
때릴 거야.